사 세트 대결 시작됐습니다. 프로토스 장윤철 선수, 이에 맞선 저그 김정우 선수. 두 선수의 대결. 먼저 승리를 따냈던 김정우 선수 내리 두 경기 내주면서 스코어 역전됐습니다.
어, 가스까지 먹는 거 이것도 어, 초반부터 뭐, 어, 좀 무서운 작업하는구나라고 프로토스를 느낄 수밖에 없겠고요.
네.
다시 한번 수비력이 필요한 때가 된 것 같습니다.
뭔가 계속 단기전으로 끝내고 싶어 하는 듯한 느낌이 좀 들어요.
예.
전체적으로 봤을 때. 근데 그 공격이 잘 안 통합니다. 이, 삼 세트에서는 잘 안 통했어요.
예, 일단 발업을 찍어서 정찰을 차단한 상태에서 공격을 어떤 형태로 오느냐인 건데, 저 돌아갈 수 있는 길이 있죠, 이 맵은.
네.
네.
근데 이거 뭐 그런 부분은 뭐 프로토스로서 모를 리는 없고요.
그렇죠. 다양한 방식으로 지금은 드론이 나갔습니다. 지금
네.
예.
저글링은 뛸 준비를 하고 있는데 드론이 같이 나갔다?
어.
그리고
이거는 상대방에게 힌트를 주는 거죠.
예, 은근슬쩍 가스를 한 개 정도의 드론이 먹고 있거든요.
네.
네.
<laughs> 돈도 없는데.
어, 여기 two cannon 지금 지어주고 여기 돌아서
네. 지금은 뒤로 돌아올 수 있는 길을 의식할 수밖에 없죠.
네. 네, 여기 가서 지금 마중 나갑니다.
네.
예, 오, lair 누른 듯해요.
네. 줄 서 있고 드론이 가서
어.
와.
밀쳐주고 lair까지.
네. 여기서 지금 기다리고 있다는 것까지 확인까지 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예, 아, 드론이 지금 미네랄 못 물게.
네. 자, 못 물게 지금 들어와서 지금 여기 어.
자, 미네랄을 미네랄 쟁탈전.
네, 지금 여기서 다시 한번 서로 눈치 싸움 계속 이어져요.
미네랄
<laughs>
예,
쟁탈전.
네, 물고 물고.
너 한 입 나 한 입 하면서.
자, 저글링이 넘어갔습니다.
네, 여기서 자, 하나 지금 넘어왔어요.
그 중에서 가장 건강하지 않은 저글링이 넘어가긴 했어요.
네. 자, 이 타이밍에
네.
예, 오, 근데 이러면 테크가 늦어져요.
하나가 지금 들어온 상황인데요. 예, 둘.
예, 이거 파괴로 넘어가는 데는 시간이 일단 이미 진작 걸렸기 때문에 쉽지 않아서 이거
음.
네.
뭐 burrow 풀면서 이렇게 넘기고 그런 거 있나요?
어, 야야야, 얘 널 넘기네요.
그런 거예요. 예, 예, 예. 예. one burrow 하면서 지금은 넘어가는데 성공을 했는데 상대가 probe가 마침 나왔기 때문에 캐논이 좋은 타이밍에 건설이 될 수 있어서 러커가 더 깊이 진출을 못하는 거예요.
자, 풀면서 네. 오. 캐논이 지금 지어져 있어요.
네.
예, 시야가 부족하기 때문에 언덕 zealot을 쫓아내기도 힘듭니다.
네.
네. 자, 그래서 여기 뚫고 자, 우선 하나가 와서 지금 견제를 하고 있는데 캐논이 지어졌습니다.
네. 그리고 hatchery 올라가는 것도 지금 봤고 저그는 거의 공격으로 병력이 나가 있기 때문에 이 길을 긁기는
오, 이 킬.
예, 오, 아, 적, 예, 구석에 하나가 닿긴 닿나 보네요.
긁었어요. 네.
네. 자, 여기 지금 오, 세 개 나와 있는 상황인데 zealot이 들어가서 아, 이건 히드라 어, 소수니까 그냥 때리죠.
네. 예. 어 이게 오히려 two zealot one드라의 앞마당이 다 털릴 수 있습니다, 지금.
어, 하나 잡았어요. 어? 네.
음,
여기서 드론 지금 빼는
네.
야, 나름 그 러커가 앞마당에 있었던 걸로 <laughs> 보이는데 무시하고 왔네요.
상황이고, 네.
예.
자, 러커가 지금 두 기가
정면으로, 그리고 본진도.
자, lurker 지금 나오는 타이밍 바로 취소.
네.
히드라로.
예, 오, 여기서 그렇죠?
이 드론 좀 돌리고 있습니다. 피해를 좀 최소화하기 위해서.
네. 예.
저그로서 좀 가, 어쨌든 가난한 시작이었기 때문에 지금은 복구 타이밍인데 꽤 피해를 입긴 입었네요.
오, 여기 데미지가
네.
어?
여기 zealot이 좀 들어가서 오,
이렇게 되면 가성비 진짜 좋은 거거든요.
아.
네, 건물 때릴 때,
네.
감히 zealot이 lurker를 저렇게 잡아내는 거 평소 보기 힘듭니다.
네. 포지를 때리고 있었기 때문에 아예 zealot이 두 기가 나가서 지금은 어, 완전히 쫓아버렸고, 그리고 여기에서 딱 예, 미네랄 하나 정도가 닿거든요.
어 여기는 와, 이 위치. 네, zealot이 들어가네요.
그걸 또 해결하기 위해서 굉장히 효율적으로 수비하고 있습니다.
네. 자, 지금 무리하지 않고 좀 이렇게 옵저버 좀 확보하고 난 이후에 zealot으로 여기 끊어냈고요.
예, 예, 뭐 앞마당에 있던 lurker 한 개도 그렇고, 예, 굉장히 야,
네. 와, lurker 잡았어요.
예, 잡고 좀 잡혔어요.
예, 예, 이득 본 거죠.
네.
zealot 저 정도 투자해서 lurker를 한 세 개 정도 잡았다라는 거.
네.
네.
추가 lurker 좀 내려오고 있고 지금 입구 쪽에 저글링이 서 있는데요. 이거 좀 못 붙게.
어? 어, 예, 지금 포지라도 좀 예, 파괴시켜야만 할 것 같습니다.
네.
네, 나가서 이거 지키기 위한 판단.
예.
업은 안 됐어요. 업이 안 됐어요.
네, 그래서 지금 여기서도 오, 저글링들이 많아서
자, 포지 노리고 있어요. 포지 노리고 있어요.
네. 깼습니다.
오, 자, 업그레이드 안 됐어요.
예.
예.
와, 이건
아.
야,
아 지키기 위해서 zealot들 전부 투자한 거거든요.
네, zealot들이 상해
그렇죠.
했어요.
상황이에요.
여기서 갑자기 제공권이 무너지면은, 제공권을 잡히면은 경기를 잡히게 됩니다.
네, 오,
어!
아, 네.
자, 하나
예상하기 쉽지 않아요.
예.
뮤탈 나와요. 뮤탈입니다. 자, 들어와서 흔드네요.
뮤탈로 예, zealot들을 혼내주고 이러면 zealot이 혼자 단독으로 못 빠져나가거든요. 그렇게 이제 혼내주고 나서 어, 병력을 가지고 뮤탈로 지금은 상대방의 제공권을 무너뜨리는 이런 형태로 경기를 조금 이끌, 이끌어 가다 보면 어느 순간 조금 더 부유해지는 상황이 오다 보니까 어, 다크는 조심해야겠네요.
네,
아까 다크에 대한 수비가 아주 안 좋았거든요.
하나 좀 보내고 있습니다.
네.
자, 빈틈 지금 찔러 넣으면 상대를 견제하는 플레이 굉장히 잘하는 장윤철 선수고 지금 김정우 선수 뮤탈리스크를 통해서 이 빈틈을 좀 찾고 있습니다.
네. 네.
다크 하나 가요. 자, 아래쪽 방향도 여기도 견제해보려고 하는데요. corsair 세 기
corsair가 세, scourge가 있어요.
여기 오 지금 두 쌍 있어요.
봤습니다. 속에서. 네.
와, 야야야, 이거 세 개 빼먹고.
이야! 가스 캐는 드론만 세 개 딱 빼먹어도 이득이죠.
네, 뒤를 노리고 지금 여기는 캐논 믿고.
와, 수비 라인, 수비 라인 너무 촘촘해서.
와, 야, 여기 scourge 둘. 자, 뒤로 좀 빠집니다.
네.
제공권 싸움이 지금 다시 한번 시작됐고.
음, 일단 예, 본진 쪽 수비는 거의 없다시피 하고요.
오, 야야야야, 이거 다 잡히네요.
예.
여기 끊어냈습니다.
뮤탈은 완전히 희생한 거고요.
여기 태웠어요.
뮤탈은 희생한 겁니다. 이렇게 보면.
예.
자, 태워서 빈틈을 지금 노릴 준비까지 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예, 스스로 깨고 나올 때쯤 들어가는 크로스 카운터인데 자, 정면에서 한번 시선 끌고
네. 네, 여기 들어오는 것까지는 확인하고 있어요. 이제
예, 제발 가짜기를 빌 겁니다.
네.
네, 이거 진짜예요.
아, 근데 넥서스까지 날아가요. 이렇게 되면.
네, 히드라 지금 다수가 지금 내렸고,
네.
예,
자, 이 병력이 돌아오는데도 이 건물 배치 때문에 돌아서 와야 돼요.
예, 이건 막아도 일단 손해예요.
예.
네, 자, 그럼 여기서 커세어가 좀 들어가서
손해를 메꿀 수 있는 거는 커세어밖에는 없죠.
네, 자, 여기 dragoon들이 들어가서 에워싸면서 여기 히드라를 자 빠르게 정리하기 위한 움직임이 나오고 있습니다.
예, 자,
zealot까지 붙이고 있어요.
음, 예, 지금 넥서스를 노리기보다는 예, 드론 병력으로 하나씩 점사 플레이로 병력을 줄이는 데 신경 쓰고 있습니다.
자, 일, 일 업. 네.
네.
자, 여기는 히드라는 정리가 됐고, 자, 캐논이 완성되어 있습니다.
예. 캐논이 완성됐습니다.
네, 이게 약간 부담스러운 게 이게 본진 투가스가 아, 빨리 떨어지기 때문에
네, 와와와와, 여기 한 방, 두 방.
드랍이에요, 이거. 드랍이에요.
아, 이거 강제로 긁으려고 강제로 <laughs>
자, 내려놓고 자, 아래쪽 긁고 여기 자원추 쪽에 야,
와, 강제로
와,
와,
다 긁었어요.
딱 들었어요.
야, 싹 들어버렸습니다.
예.
여기 일꾼을.
네.
자, 위로 나가고 있습니다.
와, 요즘 보기 힘든 플레이인데 이거.
예, 이러면 overlord를 싹 쓸고 치고 나가야죠, 프로토스도.
네.
예, 갖춰진 병력을 가지고 힘을 써야 됩니다.
자, 병력 지금 나가고 있어요.
네.
자, 일꾼이 털렸습니다.
예. 네, 이건 일꾼을 다시 뽑게 되면은 이제 시간이 소모됩니다. 그리고 이제 본진 투가스가 빨리 떨어지는 맵이기 때문에 빠르게 다른 자원을 가져가야만 하거든요.
네.
네.
오, 여기 스톰 한 방.
예.
자, 위로 들어가요.
이것도 또 드랍의 의도가 있었던 약간 드랍 포인트였었거든요. 그 지역에다가 아예 차라리 넥서스를 건설하고 수비 라인을 형성을 해야 됩니다.
네.
어, templar만 집요하게 노리는.
오, templar. 야. 자, 잡히긴 했습니다만 이 마나 빠진 templar를 정리했어요.
네.
자, 입구 쪽에 병력 생산. 자, 계속 이어지고 있고 지금 열한 시 쪽에 추가 hatchery까지 늘리고 있는 김정우 선수.
네.
자, 몰아침을 통해 상대방의 균열을 좀 만들어낼 수 있을까요? 좀 들어가는데, 오!
templar만 보면은 미친 듯이 달려들어요, 그냥. 예.
네, 자, 들어와서 스톰 두 방.
네.
자,
스톰만 없으면은 히드라로 상대 가능하다라는 건데 적어도 병력을 좀 모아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네. 자, 지금 templar가
아, 스톰이 없네요. 스톰이 없어요.
네.
지금 다 써서 지금 위로 들어가는 상황인데요. 자, 받쳐줄 수 있는 templar가
예, 이 dragoon은 절대 이러면 안 되는 dragoon들인데,
네.
네.
자,
자, 그럼 힘으로 지금 여기서 자, 뚫어낼 수 있나요?
힘으로
힘으로?
오?
오른쪽에 히드라가 없거든요.
야, 나와서 이게 뚫리나요, 쪽에?
예.
자, 여기 templar가 부족해도 templar는 없는데 히드라도 없어요.
어, 여기 아, templar는 없는데. 자, dragoon의 힘으로, dragoon의 힘으로.
예, 이 dragoon을 이러면 뒤가 없기 때문에 이걸로 끝장 내야 되겠는데요.
네. 그렇죠.
그렇습니다.
여기 또 들어와요. 또 들어와요, 여기.
여기 또 lurker drop!
자, 점사!
예, 여기서 다시 한번 들어오고 있는 상황이고 위에서는 싸움이 펼쳐지고 있고 자원추 확실히 깰 수 있나요?
정면으로 수비는 없어요.
허리를 접어버릴 수 있나요?
예. 어?
히드라로
예, 이건 차라리 probe를 내주고 dragoon을 살린 게 나아요.
어? 네. 자, 지금 위로 들어가면서 여기 병력.
예, 그냥 가서 경기 끝내는 판단이 훨씬 좋은 판단입니다.
네. 아니, hatchery가 깨져요. 확장 하나 터지고
그리고 templar만 막으면 전진을 멈추겠거니 했더니 체제.
체제 장윤철 앞만 보고 달리면서 상대방의 확장기를.